듀얼팬 쿨링. 열은 식히고 성능은 올리고 압도적인 성능으로 포케이와 에이트케이 게임을 즐겨보세요. 고해상도 게임을 즐기면서 그래픽 성능이 아쉽거나 과열로 게임이 끊겨 답답했던 분들께 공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Songry VGA GTX 천육십 그래픽카드는 고해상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포케이와 에이트케이의 울트라 에이치디 지원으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그래픽을 보장하며 듀얼 팬 쿨링 시스템은 발열 걱정 없이 연속적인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기술적 특징은 장시간의 고성능 gaming에도 발열 걱정을 덜어주며 더 깊이 있는 몰입감을 제공하고 게임 및 전문 작업에 완벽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Songry VGA GTX 천육십으로 한층 진화된 게임 환경을 체험해보세요. 게임의 한계를 넘어서 알엑스 오백팔십으로 가보시죠. 고사양 게임에서 화면이 끊기거나 낮은 해상도로 답답하셨나요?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 때문에 고민되셨나요? 그래픽카드 SOYO의 최신 AMD Radeon RX 오백팔십팔 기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합니다. 최대 해상도 사공구육 곱하기 이천백육십을 지원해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유지하면서 고사양 그래픽 작업도 수월하게 수행 가능합니다. 이중 팬 냉각 시스템은 과열을 효과적으로 방지해 장시간 게임 플레이에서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GDDR5 비디오 메모리는 충분한 저장 용량을 제공하며 PCI Express 삼 점 영 엑스 십육 인터페이스는 빠르고 원활한 데이터 전송을 보장합니다. SOYO AMD Radeon RX 오백팔십이 고객의 고민을 해결하며 최상의 gaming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알엑스 오백팔십과 함께 게임 업그레이드 하세요. 혁신적인 성능, 당신의 게임 체험을 선도합니다. 게임 성능이 부족하다고 느끼셨다면 이 제품이 해답입니다. 뜨거운 열기와 VR 지원의 부족함으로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MSI 게이밍 지포스 GTX 천육십 아머 삼지 오씨는 듀얼팬 냉각 시스템이 탁월한 열 방산 효과를 제공해 과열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고성능 VR 지원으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DirectX 십이와 OpenGL 사 점 오 지원으로 최신 게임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와 디스플레이 포트의 다양한 인터페이스로 최적의 gaming 환경을 조성하세요. GTX 천육십 아머 삼지 오씨와 함께 게임의 한계를 뛰어넘어 보세요.